여기는 그 지리산 자락 함양군 그 구시락재 우리 산입니다. 아, 이 몽, 몽땅 다 그냥 그 풀에 몽땅 다, 다 덮여버렸네요. 요거는 이제 그 관절에 좋은 우슬, 우슬도 지금 보니까 엄청 많은데요. 그 우, 우슬 좀 캐, 캐다 팔까. 이게 요, 요, 요거는 이제 개복, 어, 개복숭인데 해마다 어떻게 해서든 개복숭은 어느 정도 열렸는데 올해는 하나도 안 보이네요. 이, 이 초봄 그 봄에부터 그냥 그 개복숭이 안 보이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 돌배는 그래도 좀 보였는데 저쪽 그 돌배, 돌배나무들 좀 보였는데 그 올라와 보니까 아이고 산이 온, 온통 그냥 그 잡초에다가 그냥 그 덩굴에다가 그 뒤집어버리고 더 돌배도 안 보여요. 올해 희한하게 돌배 개복숭 거의 안 보입니다. 그, 그, 그나마 여기 돌배가 좀 보이고 또 평년에 비해서는 이제 돌배가 적은 편인데 이게 이게, 이게 그 기상, 아, 개복숭도 뭐 아, 아예 안 보이는 건 아니고 뭐 한두 개 보이긴 보이네요. 아, 이렇게까지 작황이 안 좋아서야. 돌, 응? 돌배야 개복숭이야? 아, 돌배구나. 샤, 참. 그 개복숭은 하나도 못 봤고 돌배는 한 그루에서 좀 몇 개 봤고, 아, 흉년이다. 와, 그 모, 모기들이 엄청나게 물어뜯고 있습니다. 아, 예, 참. 이제 내려가면 이제 가, 가을에 이제 송, 송이철에 나올라오는데 오늘 올라와 가지고 이제 그 칡, 칡덩굴을 갖다가 좀 그 베버리고 하려고 그랬는데, 아, 이거 참 칡이 너무 번져가지고 이거 뭐, 아, 그냥 한번 와서 상, 상태 한번 본 걸로 치고 이제 철, 아, 철수해야겠습니다. 예.